양압기 설정 메뉴, 압력 설정, 기기 우측에 버튼 두 개를 동시에 삼 초가량 누릅니다. 플러스 버튼을 한 번 눌러 설정 모드에 진입한 후 화살표 버튼을 눌러 압력 설정 메뉴로 진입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최저 압력 조정이 가능합니다. 체크 버튼을 한 번 누르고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최대 압력을 조정합니다. 압력 모드 설정, 기기 우측 버튼 두 개를 동시에 삼 초가량 누릅니다. 플러스 버튼을 한 번 눌러 설정 모드에 진입한 후 화살표 버튼을 세 번 눌러 압력 모드 설정 메뉴로 진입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스탠다드, 다이나믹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소프트 스타트란 양압기를 작동하자마자 바로 치료 압력으로 시작하면 답답함을 느낄 수 있어 시작 압력에서 치료 압력까지 서서히 올라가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. 기기 우측의 버튼 두 개를 동시에 삼 초가량 누릅니다. 플러스 버튼을 한 번 눌러 설정 모드에 진입합니다. 화살표 버튼을 일곱 번 눌러 소프트 스타트 메뉴로 진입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치료 압력 도달 시간을 설정하고 화살표 버튼을 누릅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시작 압력을 설정합니다.